어, 기업에서 사람들이 일을 하고 그 다음에 기술을 잘 개발하고 그 다음에 자본을 잘 움직이고 이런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어떤 알고리즘은 뭘까요? 기업이 원만하게 잘 돌아가고 성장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 소통이에요, 소통. 소통. 자, 그 정답은 누가 가지고 있죠? 우리 기업이 성장하느냐 마느냐의 정답은 누가 가지고 있어요?
씨이오.
고객이 가지고 있어. 고객이 가지고 있어. 맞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영업하는 사람들은 고객의 진정한 소리를 잘 들어서 이걸 회사에다가 제시를 해야 돼요.
고객의 소리를
그럼 회사에서는 뭐 해야 돼요? 회사에서는 그 문제를 가지고 정말 각각의 부서에 있는 간부들이 먼저 모여서, 자, 고객들이 이런 걸 요구한다. 우리는 이런 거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회사가 성장할 수 없다. 우리가 입소문을 잡지 않으면 우리는 악순환이 반복될 거고 여러분이 안정적인 그, 그 급여를 받아가기 어렵고 보너스 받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고객의 소리를 끊임없이 들어서 고객의, 고객이 요구하는 것들을 어떻게 충족시켜 줄까, 그 이상을 줄 것인가를 연구해야 된다. 자, 그리고 함께 토의해서 방법을 찾아내야 된다. 맞아요? 그러면 제일 잘해야 될 게 뭐라고?
고객의 소리를 잘 들어야
소통. 누구와 누구가? 기업 내부에서. 자, 이제 영업 조직에서 고객의 정보를, 고객의 소리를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내부에서 뭐 해야 돼요? 내부에서 뭐 해야 돼요? 자, 문화가 안 좋으면, 응. 자, 그렇죠. 자, 토론을 잘하는 문화, 소통을 잘하는 문화, 회의를 잘하는 문화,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음. 자, 그런데 문제가, 문제, 문제가 뭐라고? 왜 불통이 되고 있는 거죠?
씨이오.
씨이오의 마인드 때문에. 자, 문제를 드러내요? 안 드러내요?
네.
자, 근본적인 문제부터 해결이 돼야 돼요? 아니면 지역적인 문제부터 해결이 돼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기업에 가면 근본적인 문제는 다루지 않고 일할 맛이 나게 하는 이런 작업은 안 해놓고, 자, 요 문제가 생겼으니 요 문제를 풀자. 그럼 직원들의 태도는 일할 맛이 안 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참여하고 형식적으로 토의하고 형식적으로 결과를 만들어내는 작업. 그러니까 또다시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음. 자, 불통의 원인은 어디에 있어요? 자, 첫째, 첫째,
대표이사의 마인드.
투명하지 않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투명하지 않다? 개, 개방적이지 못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드러내야 되거든요. 맞아요? 어느 정도 투명해야 된다고? 극단적일 정도로 투명해야 된다고. 자, 그래야 신뢰의 바탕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자, 이런 중소기업도 많거든요. 근무하지 않는 직원 세네 명의 급여가 자꾸 나가고 있어요. 근무하지 않는 직원의 급여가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씨이오가 책임지는
자, 이거를, 이거를 직원들은 모르는 줄 알아. 알고 있을 사람 다 알고 있거든요. 이거, 자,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이래서 다 알고 있는데, 자, 씨이오들이 자기 월급이 많이 가져가면 이거 이상하게 보이거나 이럴 소지가 있고, 그 세금을 많이 떼니까, 자, 근무하지 않는 사람을 그 뭐 와이프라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그 등록을 해놓고 그 사람이 가지, 그 급여를 가져간 거로, 그리고 세금을 적게 내고, 그리고 자기가 별도로 챙기는 그런 방식인 경우들도 많죠. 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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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투명하지 않다라고 하면 직원들은 뭘 느낄까요? 하, 그래놓고 회사가 맨날 어렵다라고 하고 직원들한테 안 주려고 한다고. 이건, 자, 이렇게 되니까 뭐가 깨져?
신뢰가
그렇죠. 신뢰가 깨지죠. 자, 그래서 기업이 소통이 잘 되려고 하면 제 첫 번째 조건이 뭐냐? 이게 필수 조건이에요. 개방적이어야 된다. 투명해야 된다. 맞아요?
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신뢰할 수 있는 조직이어야 된다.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 있는 조직이어야 된다. 맞아요?
네.
직원 간에도 마찬가지일걸요? 자, 그냥 덤으로, 덤으로 직장 생활하는 직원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이 있다? 직원들 사이에서 기분이 나쁘죠?
네.
기분 나쁘죠.
오케이. 그럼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문제도 투명하게 드러내고 이런 것도 풀어나가는 작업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데리고 가야 돼요? 솎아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솎아내야죠.
솎아내는 거 나쁜 거예요?
아니요.
뒷담화 많이 하는, 아주 나쁜 뒷담화를 많이 하는 사람들, 이거 에너지 뱀파이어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자, 이것이 불통을 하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나요?
네.
음, 오케이. 자, 그래서 뭐가 돼야 돼요? 직원 간에도 서로가 믿음, 믿음이 있어야 돼. 상하 간에도 믿음이 있어야 되지만 직원 간에도 믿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신뢰적인 문화가 두 번째로 피, 필요한 거예요. 신뢰가 깨지면 다 깨진 거예요. 맞습니까?
네.
근데 지금 중소기업의 대부분의 중소기업은 상하 간에, 사장과 직원 간에 불신이 가득 있어요. 그래서 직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많이 얘기하는 건 뭘까요? 사장님 뒷담화. <laughs> 사장님 뒷담화. 야, 이, 이거 없애는 게 관건이야. 맞아요?
근데 아름다운 뒷담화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 기업은 훌륭한 기업인 거예요. 그런 기업에 있는 사람들은 축복받은 거예요. 근데 그런 기업이 있드나? 아, 이게 문제죠. 근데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 아름다운 뒷담화가 나오, 나오게, 뒷담화가 나오도록 하는 것. 중소기업 사장들이 깨달음을 얻어야 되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뭔지를 아는 상황이 돼야죠. 그래서 함께 경영하는, 그래서 일류 리더는 함께 하고 이류 리더는 끌고 가고 삼류 리더는 몰고 가고 사류 리더는 패면서 간다고 하는데 우리는 일류의 문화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바탕이 되는 건 신뢰라고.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개방적이고 투명하고 신뢰적이다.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뭔가, 뭘까? 그게 되면 이제 서로가 협조를 할 수 있는 문화가 가능합니다. 자, 이게 코로나 사태가 터져가지고 생산량이 너무 많이 필요로 하는 상황이 되는데 생산부서에 있는 사람들은 밤잠을 안 자고 이 작업을 해야 되거든. 고생이 많죠? 쉬지도 못하죠? 자, 그런데 뭐 본사에, 본부에 있는 사람들은 다들 뭐 아홉 시, 여섯 시 땡 하면 다 퇴근하고 그리고 나 몰라라 하고 이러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열이 받아 안 받아? <laughs> 그리고 같이 보너스를 같이 가져간다 그러면 생산부에 있는 사람들은 기분이 상할 소지가 있죠. 그런데 이게 이제 토의해서 인력이 모자란다 뭐 이런 상황이 되고 인력을 어디서 구하기도 어렵다 그랬을 때 이제 본부에 있는 사람들이 합심해서 우리 생산 파트가 저렇게 늦게까지 고생하니 우리가 가서 지원을 해서 뭐 한 열두 시, 한 시에 퇴근할 수 있도록이라도 우리가 돕는 작업을 좀 합시다. 아니면 치맥을 사가지고 가서 동기부여를 한번 해줍시다. 뭐 이런 거라도 할 필요가 있는 거 아닐까? 그래서 부서와 부서가 협력하고 개인과 개인이 협력하는 문화가 또 필요합니다. 맞아요? 자, 그럼 세 번째 자세가 뭐예요? 이게 필수예요. 소통 잘하는 문화를 만들려면 투명해야 된다. 신뢰적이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협조적이어야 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뭘까요? 기업이 성장하고 발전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참여예요. 참여. 참여를 다른 말로 몰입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내가 조직의 발전에 잘 기여하고 있다. 인정을 받는 사람은요, 훨씬 더 열심히 일합니다. 참여의 반대말은 뭘까요? 방관이 아니에요. 참여의 반대말은 소외예요. 소외. 소외받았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은 일을 열심히 하지 않아요.
근데 그 뿌리가 어디에 있느냐? 직원들을 인정해주지 않는 이런 태도나 이런 것 때문에 소외감을 느낄 가능성이 많죠. 넌 몰라도 돼 이렇게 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에휴, 몰라 그냥 뭐 그냥 형식적으로 일하는 거지. 뭐 잘리지 않을 만큼 일하면 되는 거지. 그것 때문에 참여도가 없기 때문에 그 내가 조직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라는 의식을 느끼지 못하니까 직원들이 열심히 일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 필수적인 문화는 참여예요. 자, 마지막, 마지막. 이 한 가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이, 이 네 가지가 선행이 됐을 때 네 번, 다섯 번째가 가능하거든요. 다섯 번째는 뭘까요? 디커플링을 위해서 필요해. 디커플링 읽어봤죠? 어, 디커플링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고객 중심? 고객 중심의 사고. 무슨 사고? 오케이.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책에 있는 것들은 다 기존에 성공했던 사례들이에요. 그런데 세상이 필요로 하는 건 뭐냐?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앞서 나가는 뭐가 필요해?
창의적인
창의적인 거, 아이디어가 필요한 거예요. 그건 뭐에 의해서 만들어져?
생각, 논의, 토론.
사색에 의해서, 사색에 의해서 만들어져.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필요한 건 문화가 뭐예요? 창의적인 문화. 창의적인 발상을 잘하는 문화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낸다. 전혀 다른 발상으로 상품을 만들어낸다. 고객들이 깜짝 놀랄 만하게. 그거 잘했던 가장 위대한 경영자, 지금까지 역사 중에 가장 위대한 경영자가 누구였어요? 스티브 잡스? 오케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죠. 뭐로? 오케이. 아이팟으로? 처음에 아이팟으로. 와, 얘 기가 막힌 거야. 요 조그만 놈 하나가 그냥 노래 천곡이 들려주고 음향이 빵빵하고, 야, 정말 너무너무 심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거 하나 가지고 그냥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그런데 스티브 잡스의 진짜 작품은 그게 아니었어. 아이폰? 이 아이폰 한 놈이 뭐 그 전화도 되지, 인터넷도 되지, 그 다음에 화상통화도 되지, 모든 문제를 전화기로 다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었네. 와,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죠. 다중통화가 가능하게 만들었지. 뭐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도 봐봐요. 기가 막힌 방법으로 프레젠테이션 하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랐거든. 그걸 보고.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폰이 대세를 이루게 됐고, 그 회사가 그 애플 컴퓨터에서 컴퓨터를 떼어버리고 애플이라는 회사로 이름을 개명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휴대폰 회사? 컴퓨터 회사?
사가 팍 비워먹으면서
자, 결국은 매출의 중요한 비중은 아이폰이 차지하게 됐지요. 그래서 컴퓨터에, 애플 컴퓨터를 만들던 회사가 사실은 애플이라는 통신회사로 바뀌었어. 휴대폰 회사로 바뀌었어. 근데 애플이 또 다른 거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바뀔지 모르죠.
에이아이, 에이아이인가?
예? 뭐 기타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 게 많을 거예요. 모든 회사는 다 그렇게 준비하고 있죠. 오케이. 자, 구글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예요?
대단하다.
구글은 뭘 가지고 먹고 살지?
영국
정보. 정보를 뭐 해?
공유해 주는 거죠.
재가공이요. 재가공.
정보를 취합하고 그 선별해내고, 자, 그리고 그걸 가지고 제공해서 그걸 그, 그 서비스로 돈을 버는 회사예요. 근데 그 중에 돈 되는 진짜 좋은 정보들은 지네들이 다 사버려. <laughs> 그 중에 제일 좋은 정보, 값어치 있는 정보도 돈이 될 만한 것들은 사들여. 그래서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이 된 거예요. 정보를 점령하고 있으니 세상을 지배하는 회사가 된 거죠. 자, 우리는 그래서 저 창의적인 정보를 찾아내는 작업, 이걸 한다라고 하면 기업이 먹고 살기가, 오랫동안 먹고 살기가 쉬워지겠죠. 제일제당 같은 회사는 어떻게 됐어요? 씨제이. 뭐 하던 회사가?
설탕 만든 회사가
설탕을 만들어서 팔던 회사가 지금은 어떤 회사가 됐어요?
엔터테인먼트.
설탕만 팔았다면 지금 매출이 얼마 될까? 설탕만 팔았다면, 계속해서 변하지 않고 설탕만 팔았다면? 그럼 뭐 한 뭐 이천억? 뭐 이 정도 팔고 말았겠지. 근데 지금은 문화를 파는 회사가 됐어요. 왜? 세상이 바뀌면 먹거리가 바뀌거든. 그 부가가치가 없는 것들은 이제 서서히 죽여야 되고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을 찾아내는 작업을 해야 돼. 그래야 기업이 계속 생존을 할 수가 있다고. 그렇지 않아요? 자, 후지필름도 있었고 코스, 그 코닥필름도 있었어요. 그런데 코닥은 망했어. 왜? 변화를 못해서. 이제 필름이 없어졌거든. 디지털 카메라가 만들어지고 이러면서. 근데 후지필름은 안 망했어요. 회사가 바뀌었지. 어떻게? 뭘 잘해서? 소통을 잘해서. <laughs> 소통을 잘해서, 회의를 잘해서. 그러면 자, 이제 자, 필름 시대는 끝났다. 우리가 빨리 이 필름 시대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서 요즘 시대에 맞는 아이템을 찾아내고 개발하지 않으면 우린 먹고 살 수 없다. 우리 찾자. 그놈, 그동안 벌어놓은 돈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그 다른 사업을 하자. 어떤 사업을 했으면 좋겠냐 했더니 이, 이 필름의 소재가 뭐냐? 콜라겐이래요.
필름을 만드는 소재가 콜라겐이래. 콜라겐이 어디에 필요한 거야? 피부에. 그래서 콜라겐이 필름의 소재니까 우리 화장품 회사를 만들자, 그렇게 합의가 돼서 화장품 회사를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화학용 콜라겐이란 말이야. 그걸 가지고 화장품을 만들어서 팔았는데 이게 난리가 난 거야. 이게 부작용이 생기고 문제가 심각하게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위기잖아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식물성.
자, 이제 마지막 재산을 다 투자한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재산을 투자해가지고, 자, 우리 화학성, 화, 화학 콜라겐을 가지고서는 일할 수 없으니 우리 식물성 콜라겐을 가지고 천연 콜라겐을 가지고 사람들의 피부를 좋게 해야 된다. 여기서 실패하면 우리는 더 이상 미래가 없다. 그러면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 창의력을 찾아내서 사실은 아이디어를 찾아내서 자, 이제 천연 콜라겐을 만들어 가지고 팔았는데 첫 번째 대박을 못 내면 우리 망한다. 그래서 첫 번째 대박 내는, 자, 싸우기 전에 이기는, 이미 출시를 했을 때 고객이 확 뒤집어질 정도로 입소문이 나게 할 만큼 그렇게 전략적으로 잘 만들어서 세상에 출시를 했더니, 그리고 판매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 사전에 철저하게 준비해서 내보냈더니 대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장품 회사로 아직까지 그 회사는 살아있다라고 하거든요. 살아있는 본질은 뭐예요? 뭘 잘해서? 소통을 잘해서, 회의 잘해서. 자, 그것이 안 돼. 우리, 자, 우리 영업사원들이 영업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예요? 영업사원이 영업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도 역시 소통을 잘하는 거야. 말 길게 하는 거 좋다, 안 좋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그들의 마음을 얻는 거? 맞아요? 자, 그 다음 우리가 배운 스핀 기술은 어떤 거예요? 고객의 얘기를 충분히 듣고 그들이 원하는 것이 뭔지를 찾아내서 그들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얘기해서 그들을 그들이 가진 문제를 자, 해결해 주는 역할을 하도록 하는 거. 그게 스핀 기술이라고. 중요한가? 절묘하지 않아요? 스핀 기술이? 그, 그걸 잘 써먹는다? 그러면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 된 거겠죠. 자, 영업을 하는데도 소통이 가장 중요하고 기업을 경영하는데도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 맞아요? 그럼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는 거야? 소통의 달인? 세일즈 마스터라는 건 뭐예요?
소통에다.
소통의 달인. 사람의 마음을 쥐락펴락 할 줄 아는 정도의 어떤 그런 소통력이 있다면 인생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죠?